안녕하세요. 청년항공입니다. 오늘은 조종자 필기 영역 C형 같이 보겠습니다. 동력비행장치의 연료 제외 무게로 옳은 것은 백십오 킬로그램죠. 멀티콥터의 자세 제어 센서는 자이로 센서 바로 나오네요. 전기통신 수단을 이용한 공고문, 노탐. 기체 신고는 누구한테 해야 됩니까? 이사장한테 해야 되죠. 만약에 여기에 국토부 장관이 적혀져 있었으면은 사 번이 정답인데 장관이 없으면은 우리는 티에스 이사장 정답으로 고르시면 됩니다. 멀티콥터가 열이 가장 많이 발생할 때로 옳은 것은 그때는 무거울 때죠. 무거우면은 모터에 힘이 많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전기가 많이 이제 소모가 되니까요. 어, 초경량 비행장치에 사용되는 배터리가 아닌 것은 물어봤는데 씨에이치 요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자, 칠 번 다음 중 항공기가 아닌 거 물어봤어요. 우주선 보이죠? 우주선은 비행체는 맞지만 항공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번. 팔 번 기상현상이 많이 일어나는 대기권은 대류권이죠. 어, 무인 멀티콥터 자격시험 응시 자격 연령으로 옳은 것은 만 십사 세고요. 교관은 만 십팔 세, 조종자는 만 십사 세부터 가능합니다. 어, 멀티콥터가 비행하기 적합한 지역은 장애물이 없고 평평한 곳이 딱 좋겠죠. 태풍, 태풍은 사실 나오자마자 바로 열대성 저기압 이거 고르시면 됩니다. 그냥 강해질 때 약해질 때 다 그냥 열대성 저기압이에요. 기체에 작용하는 네 가지 힘으로 옳은 것은 양중추항, 앞글자만 따서 외워주시면 되고요. 가끔씩 이제 중력 대신에 무게가 나올 수 있는데 뭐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자, 섭씨 영도는 화씨 몇 도인가 물어봤는데요. 어, 화씨하고 도씨, 섭씨 관계 물어볼 때는 이 공식이 있어요. 화씨는 일 점 팔 곱하기 섭씨 플러스 삼십이. 섭씨가 영 도니까 일 점 팔 곱하기 영 플러스 삼십이. 그러면은 삼십이 도. 화씨 삼십이 도가 나오네요. 자, 십사 번. 비행 전 점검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물어봤는데 보조조종기 점검 뭐 당연히 하면 좋긴 한데 요거는 필수사항은 아니에요. 이 보조조종기 점검할 시간에 본조종기 점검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번. 주소 변경 신고 기한, 변경 신고의 종류 중 하나죠. 네, 정답 일 번.
기체 운용 가능 시간으로 올바른 것은 일출부터 일몰까지. 약물 복용 판단을 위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육안검사. 육안으로는 약물 복용했는지 확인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초경량 비행장치가 아닌 거 물어봤는데요. 사 번에 보시면 초급 활공기 있죠. 이게 인력 활공기라면 맞는데, 초경량 비행장치가 맞는데 초급 활공기는 그냥 항공기 종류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닌 거는 사 번. 뇌우와 함께 발생하는 기상현상은 당연히 번개일 거고요. 프로펠러 역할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보시면 중력작용 발생, 요거는 자연 발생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사고조사 담당기관으로 옳은 것은 항공철도 사고조사위원회. 원 아니에요. 위원회. 정답 일 번. 통제공역으로 옳은 것은 통제공역을 구분하는 방법은 제한, 금지라는 단어가 있으면 됩니다. 이 번에 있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일 차 준수, 조종자 준수사항 일 차 위반 시는 백만 원, 백, 백오십, 이백이죠. 어, 비행 시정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은 바람, 황사, 해무, 연무, 스모그 등등 그렇게 앞을 가리는 것들은 이제 비행 시정에 영향을 주는데 바람은 직접적으로 주진 않습니다. 자, 무인 비행장치의 동력장치로 적합한 것은 현재는 전기 모터를 제일 많이 쓰고 있죠. 어, 비행 상황별 조종 방법으로 옳은 것은 고도 하강 시엔 스로틀을 내린다. 내린다. 이 바로 나왔네요. 어느 키로 돼 있든 어, 모드 원이든 모드 투든 고도 하강 시에는 스로틀 내리면 됩니다. 초여름 해양성의 장마, 장마 나오면은 오호츠크 골라주시면 되고요. 관제 공역으로 옳은 것은 관제는 에이 등급부터 이 등급 공역인데 이 번이겠네요. 초경량 비행장치의 사업 범위가 아닌 것은 야간 정찰. 요거는 개인의 사업 범위가 아니에요. 비행 전 점검사항으로 올바르지 않는 거, 아는 것은 전선 점검, 스로틀 상승 비행. 스로틀 상승 비행은 이륙 후 점검이죠. 그래야 정상 작동되는지 알 수 있으니까요. 그 스틱이. 올바르지 않은 거 이 번. 리튬 폴리머 배터리 취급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물어봤는데 배터리 셀 차이가 날 경우 수리해서 사용할 것. 셀은 수리 교체가 원칙적으로 안 됩니다.
지피에스 이상. 어, 뭐든지요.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큰 소리로 알리는 게 먼저입니다. 말소 신고 며칠 이내에 해야 되는가? 십오 일. 요런 거는 쉬워서 틀리시면 안 되겠죠? 조종기 관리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비행전 점검 맞고요. 일일 일 회 하면 좋긴 한데 요거는 사실 필수는 아니에요. 장기 보관 시 배터리 커넥터 분리 당연히 해야 되고요. 상온 보관해야겠죠? 정답은 이 번. 무게중심은 어디에 위치하는가? 기체의 중심에 위치하겠죠. 당연히 무게중심이니까. 노탐의 유효기간은 삼 개월입니다. 최대 삼 개월을 넘겨서는 안 돼요. 삼십칠 번 멀티콥터 착륙 장소로 옳지 않은 것은 경사진 평평한 곳은 경사진 곳에 착륙하면 이렇게 착륙하면 기체가 일로 기울어질 수 있겠죠. 그럼 프로펠러랑 다 부서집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우리나라에서 운영하지 않는 공역은 F. 착빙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이슬 착빙 바로 나오네요. 서리 거친 맑은 혼합 착빙까지 혼합 착빙까지 착빙은 네 개가 있고요. 이슬 착빙은 없습니다. 멀티콥터의 비행 모드가 아닌 거. 고도 제한은요. 어, 우리가 백오십 미터 이상으로 이제 비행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어, 기체에 있는 설정 값이지 뭐 어떤 에티 모드, 지피에스처럼 모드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아닌 것은 삼 번. 자, 여기까지가 C형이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는 D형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